잘 놀아 다가, 님장 장도 잘놀아요

오디투어, 어, 작은 별, 어. 인도로 가는 길걸리한천 <laughs> 멋있어 딱다른 다음에 거품이 쫙 아, 올라 아까 너무 쳤 잠깐만 천천히해도확 해야, 해야 돼. 요 하나 둘 해요? 응. 하나 둘 셋. <laughs> 아니, 왜 이러는 <이러니까? 웃음> 왜 그래? 댄서 <laughs> 된 거야. 소주 많이 타서 그런 거 아니야? 아니 댄서 된 거잖아. 된 거야? 소주 많이 타서 그런 거. 응. 뭐가 움직여? 살은 게 뭐야? 딱, 가리비. 딱. 먼저 가리비 하나씩 다 가져가세요. 낙지. 음, 음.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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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좋겠어. 드세요. 먼저 가리비 하나씩 다 가져가세요. 네. 뱅글빙. 아니, 사진을 찾을게요. 정말, 이거. 여기 뭐, 뭐 추가, 추가할 건 없어? 없어요. 다된 거. 여기 뭐, 뭐. 음,